안녕하십니까. 6월 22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이 나토 정상회의 참석 여부를 놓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G7 정상회의에서 온갖 수모를 당하고 왔기 때문에 고민의 깊이가 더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설상가상인 것은 G7의 초청 경위도 밝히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뭔가 내막이 숨겨져 있는 것으로도 보입니다. 캐나다 G7 정상회의에서는 트럼프를 만나지 못했죠. 뿐만 아니라 트럼프는 온다 간다 말도 없이 귀국을 해버렸습니다. 말 그대로 개무시 당한 것입니다. 트럼프와의 정상회담을 추진하던 대통령실은 트럼프가 귀국한 줄도 모르고 정상회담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시바 일본 총리와 정상회담을 가졌지만 이시바는 내내 똥씹은 표정이었습니다. 반일 죽창가를 외치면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는 핵폐수라고 각을 세우던 사람이니까 만남이 크게 달갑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TV에서 많이 봐서 처음 보는 사람 같지 않다는 조커를 줬던 것입니다. 이재명 당선 후 일본 방송에서는 친북, 종북, 우리 북한 이런 말을 하는 장면들을 캡처해서 방송에 내보냈습니다. 이시바가 TV에서 봤던 이재명의 이미지는 그런 장면이었던 것입니다. 일본에서도 이재명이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아 하고 있다는 말을 노골적으로 했던 것입니다. 도대체 G7 정상회의에는 뭘 하러 참석했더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배경입니다. 그래서 구주와 변호사가 G7 정상회의에 누가 언제 어떤 방법과 어떤 내용으로 초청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정보 공개를 요구했습니다. 구 변호사는 지난 대선 당시 자유통일당 후보로 출마했던 사람으로 엄청난 공익소송을 혼자서 제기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구 변호사의 G7 초청 경위 정보공개 청구 요구에 외교부는 귀하께서 청구하신 정보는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 제9조 제1항 제2호에 의거해서 비공개한다. 상기 정보가 공개될 경우 외교관계에 부정적 영향 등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현저히 해할 우려가 있어서 공개할 수 없음을 알려드린다라고 회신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누가 언제 어떻게 초청했는지를 묻는 간단한 사실 확인조차 국익을 침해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이러니까 더 궁금해집니다. 도대체 초청받은 내역에 무슨 내용이 들어있길래 이런 반응을 보일까요? 대한민국 대통령이 G7 회의에 초대를 받은 내용이 어떻게 국가의 손해가 된다는 것인지 황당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답변입니다. 구 변호사는 G7 회의에 이재명 대통령을 누가 초청했다, 언제 어디서 초청했다 이렇게만 간단히 설명해 주면 되는데 그 사안들을 공개할 경우 국가에 어떤 중대한 손해가 발생한다는 것인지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고 황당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구 변호사는 초청 경위가 왜 궁금했고 외교부는 왜 이걸 비공개를 하는 것일까요?
구 변호사는 혹시 초청을 안 받았는데 받았다고 거짓말을 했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보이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기 전인 윤석열 대통령 시절에 이미 초청을 받아뒀던 것이라는 얘기를 확인하겠다는 생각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본인이 직접 초청을 받았으면 떳떳할 것인데 밝히지 않으니까 의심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구 변호사는 또 초청을 받았다면 초청받은 내역에 도대체 무슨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침해할 내용이라고 하는 것인가라면서 비공개 결정에 대해서 행정소송을 제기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행정소송을 통해 공개 명령이 나오면 어쩌면 재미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이재명은 G7 정상회의에 이어서 두 번째 다자간 정상외교 무대인 나토 정상회의 참석 여부를 놓고 고민 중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트럼프를 만날 수 있느냐 여부에 따라서 달라질 것으로 보이는데 현재까지는 참석에 무게를 두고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나토는 트럼프 참석을 최대한 유도하기 위해서 24일, 25일 이틀간의 정상회의 기간 중에 32개 회원국 정상이 참석하는 북대서양 이사회 본회의는 둘째 날 2시간 30분간 일정으로 한 차례만 개최키로 했습니다. 종전에는 두세 차례 개최했는데 트럼프가 지난 G7 정상회의에서처럼 변덕을 부릴까봐 일정을 최소화시켜놓고 트럼프를 초청한 것입니다. 아울러 또 본회의 외에 32개국 정상이 모두 참석하는 공식 행사는 24일 네덜란드의 빌럼 알렉산드로 국왕이 주최하는 부부 동반 환영 만찬으로 축소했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지루해하지 않고 조기 퇴장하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눈치 보기에 지금 급급한 것이죠. 나토는 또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한 국방비 대폭 증액 요구를 가급적 받아들이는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아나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미국은 나토에서 빠지겠다 이런 말을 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미국은 지금 유럽에 대해서 GDP의 5%를 방위비로 지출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럽이 트럼프 요구를 대폭 수용하기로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나토 정상회의 참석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이 외교가의 관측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재명 대통령의 참석 여부입니다. 캐나다 G7 정상회의 때 트럼프 대통령과의 첫 정상회담이 무산됐던 만큼 이번에도 트럼프를 만나지 못하면 상황이 굉장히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국제사회에서도 트럼프가 의식적으로 이재명을 피하는구나, 이재명을 만나지 않고 있는구나 이렇게 평가하게 될 것이고 국내에서도 더욱 심각한 우려가 제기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대통령의 발표대로 캐나다 G7 정상회의에서 한미 정상회담을 가지기로 합의했던 것이 맞다면 나토 정상회의에서도 트럼프가 사전조율을 한다고 하더라도 트럼프가 또다시 변덕을 부리지 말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특히 현재 트럼프의 관심은 온통 이란으로 쏠려 있기도 합니다. 대통령실에서는 G7에서 한미 정상회담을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귀국하면서 미국 측에서 사전에 유감을 표명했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정황을 놓고 볼 때 사전 통보를 받지 못했던 것이 아니냐 이런 추측에 더 힘이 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입장에서는 나토 정상회의 참석 여부를 놓고 신중해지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가진다고 하더라도 문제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동맹국가들에게도 GDP 5%까지 유럽처럼 나토처럼 그렇게 국방비를 증액하라고 지금 공식 요구하면서 한미 관계에 전례 없는 압박을 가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 우리나라의 국방 예산은 61조 2469억 원입니다. GDP의 2.32% 수준인데 미국이 요구하는 GDP 5% 기준에 맞추려면 국방 예산을 지금의 2배가 넘는 약 132조 원까지 늘려야 됩니다. 이럴 경우 매년 재정 적자가 발생하면서 1300조 원을 넘어선 국가부채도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재명의 퍼주기 국정 운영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우리 경제에도 상당한 무리가 오겠지만 퍼주기를 민심 전략으로 삼다시피 하고 있는 이재명 입장에서는 치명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 골치 아픈 것은 트럼프가 방위비 대폭 증액 요구와 관세 협상을 연계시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것입니다. 트럼프는 다음 달 8일까지 한국에 대한 25% 관세를 유예한 상태입니다. 바꿔 말하면 다음 달 8일이 지나면 25% 상호 관세가 적용된다는 것이죠. 트럼프 백악관은 최근 이재명 정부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재명 취임 후 첫 한미 정상회담은 예정 하루 전에 돌연 취소됐고, 트럼프는 공식 축하 메시지도 이례적으로 늦게 전달했습니다. 워싱턴에서는 트럼프 행정부가 이재명 정부의 대외정책, 특히 대중대북 접근법에 대해서 깊은 우려와 불신을 갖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측근들은 이재명 정부가 안보는 미국에 의존하면서 경제협력은 중국과 병행하는 소위 말하는 안미경중 노선을 취할 가능성을 극도로 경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한미 정상 간 첫 통화 이후에도 한동안 공식 입장 발표를 자제하면서 이재명 정부의 실질적인 행보를 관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이재명이 전략적 동맹보다는 실용적 균형 외교에 치우칠 경우 한미 관계의 신뢰 기반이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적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방위비 증액 요구는 단순한 재정 부담을 넘어서 한국 정부에 대한 강한 경고와 압박 메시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이 안보와 경제 모두에서 확실히 미국 편에 설 것을 요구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 첨단 무기 도입 확대, 심지어 주한미군 감축까지 다양한 카드를 압박 수단으로 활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한미동맹을 외교의 기본축으로 삼겠다고 밝히기는 했지만 트럼프 행정부의 냉랭한 태도와 강경한 요구로 인해서 지금 취임 초부터 외교, 안보, 경제 등 전방위적으로 곤혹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미국은 한국이 중국과의 관계를 조정하지 않고서는 실질적인 협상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트럼프 행정부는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는다는 태도를 노골적으로 드러내면서 한국이 미국의 전략적 요구에 확실히 부응하지 않으면 협상 대상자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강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이재명에게 요구하는 것은 미국이냐 중국이냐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중대한 외교적 시험 무대에 올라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